우리 장 기자님이. <laughs>
뒤편으로 마이크를 전달해 주시겠습니까?
네.
장윤선 기자님.
네, 여성이기도 해서. 네.
성별 안배를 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.
네, 취재 편의점 장윤선 기자입니다. 대통령님 질문할 수 있는 기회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
사심이 약간 있었습니다.
<laughs> 네, 너무 감사합니다. 사실 우리 국민들 입장에서 보면 12.3 비상계엄과 내란을 극복하고 빛의 혁명으로 탄생한 국민주권 정부가 넉 달 만에 이렇게 행사를 잘 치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매우 감회가 깊다. 그리고 굉장히 정성을 많이 들였다라는 것을 곳곳에서 느끼게 됩니다. 갓 구워낸 황남빵부터 시작해서 기자실에 정말 많은 간식들이 있었습니다. 실제 대통령님께서 이 회의를 준비하고 진행하는 과정에서 개인적으로 가장 인상적이었던 장면은 어떤 장면이고, 그리고 또 가장 난감했던 순간은 어떤 때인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네, 좋은 질문 감사드립니다. 홍보할 기회를 주신 것 같네요. 사실 이런 대규모 국제대회는 대체적으로 끝나고 나면 이런저런 불편함이나 또 부족함 때문에 말이 많이 있게 마련입니다. 그런데 지금까지 파악한 바로는 정말 큰 문제, 특별한 문제 없이 잘 넘어가고 있는데 마지막 순간까지 잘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국제 행사이긴 하지만 국무총리께서 여길 10번 오셨다고 합니다. 과거와 같은 혹이라도 있을 수 있는 여러 가지 경호, 안전, 교통, 통신, 편의시설 문제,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꼼꼼하게 잘 챙기신 결과로 보여집니다. 인상적인 장면이라고 할 건 특별히는 없는 것 같고, 저희가 안전 경호 문제에 많이 신경을 썼는데 그게 다행히 잘 정리됐다는 생각이 듭니다. 특히 미리 걱정됐던 것은 시설물도 시설물이었지만 교통 문제가 매우 걱정이 됐는데 의외로 교통 문제도 큰 문제 없이 잘 처리됐다는 생각이 듭니다.